사복음서가 누구를 대상으로 어떤 것을 주제로 기록된 것인지를 확인하고 있으면 요한복음의 그 기록 목적이 조금 더 뚜렷해집니다. 먼저 마태복음은 유대인들에게 쓰여진 책이에요. 최초의 수신자가 유대인들이었어요. 마태복음은 그 유대인들에게 왕으로서의 예수를 소개하고 있는 책이 마태복음이에요. 유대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왕되심을 부인하고 있었던 것에 대해서 마태가 예수 그리스도는 너희들이 기다리고 있던 그 왕, 그 진정한 메시아가 맞다라는 것에 중점을 두고 기록한 책이 마태복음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마태복음 서두에는 동방 박사들이 예물을 가지고 왕에게 경배하러 오는 그런 장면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마가복음은 그 수신자가 원래 로마인들이에요. 그래서 마가복음에는 마가가 그리스도가 하나님 아버지에 대한 순종으로 세상의 종이 되셨음을 중점적으로 그리고 있어요. 그런 연유에서 마가복음에는 예수님의 탄생 기사가 나오지 않아요. 마가복음의 중점은 종 대신 섬기는 예수님이 주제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탄생 기사가 나오지 않아요. 그냥 예수님은 섬김의 종이라는 것이 주제이기 때문에 바로 그냥 예수 그리스도의 섬김이 서두에 딱 등장해 버리는 거예요. 마가복음의 서두를 잘 보시면 곧바로 1장에서부터 예수님의 세례 받으심과 시험 받으심 그리고 귀신을 쫓아내는 사역, 이런 사역들이 바로 기록이 되어 있다고요. 그리고 누가복음은 헬라의 그리스도인들을 대상으로 예수님을 사람의 아들로서의 완전하신 인간, 다른 말로 인자로 그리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분의 탄생 과정과 목자들의 방문을 받으시는 그 주님의 모습과 그분이 인자로서 할례를 받으시고 또 인자로서 결례의 날에 성전에 올라가셔서 제사를 지내는 장면, 그리고 인자로서 절기 때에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기 위해 성전으로 올라가는 그런 소년 예수의 모습, 이런 것들이 자세하게 그려져 있는 거예요. 진짜 인간으로 사신 예수. 그래서 누가복음에는 탄생 기사가 적혀 있는데 동방 박사가 예물을 가지고 경배하러 오는 장면이 또 빠져 있단 말이죠. 그거는 주제와 상관없기 때문에 이렇게 생략시켜버린 거예요. 이렇게 다른 공관복음서들이 예수님의 생애 동안 일어났던 사건들과 말씀들을 역사적으로 기록해서 알리는 데 중점을 두고 있는 반면에 요한복음은 그러한 사건들과 말씀들을 해석을 해서 그 영적 의미를 알리는 데 중점을 두고 있어요. 그래서 요한복음은 해석에 아주 주의를 기울여야 됩니다. 다른 공관복음하고 조금 차별을 두어 해석을 해야 돼요. 요한복음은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이시며 오직 그분을 믿는 믿음으로서만 생명을 얻을 수 있는 그런 구원에 관한 내용이 강조되어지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의 그 사람으로서의 탄생 부분을 생략하는 거예요. 그래서 안 나와요, 그게. 그리고 바로 뭐부터 나오냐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임하시는 그 모습부터 나오는 거예요.
말씀이신 하나님이 육신이 되어서 이 땅에 오신 거. 그 예수가 바로 하나님 맞다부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이시며 오직 그분을 믿음으로써만 생명을 얻을 수 있음을 강조하는 데에 불필요한 부분인 주님의 탄생 부분이나 시험 받으심, 변화산 사건, 최후의 만찬, 이런 것들이 과감하게 다 생략이 되어 있죠. 요한복음에는 안 나와요. 이 요한복음은 사복음서 중에 가장 나중에 쓰여진 책이기 때문에 사도 요한이 그러한 사건들은 독자들이 이미 다른 복음서들을 통해서 익히 잘 알고 있으리라고 가정을 했기 때문에 자기의 목적에 불필요한 것들은 다 이렇게 쳐내버린 거예요. 요한복음은 그렇게 공관복음서에서 다루고 있는 여러 가지 내용을 과감하게 생략하는 대신에 중요한 주님의 말씀을 강조해서 아주 세밀하게 증거해줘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짤막하게 하신 비유나 간단하게 하신 말씀은 거의 생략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한복음에는 비유가 거의 안 나오죠. 그죠? 그렇지만 아주 긴 강화가 많이 나와요. 특히 13장, 14장, 15장, 16장은 전부 예수님의 강화예요. 설교예요. 제자들에게 하신 설교. 그런 강화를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자기 백성들에 대한 안타까움이 절절히 배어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리고 나머지 공관복음서들은 예수님의 그 공생애 무대를 주로 갈릴리로 한정하여 기록하고 있는 반면에 요한복음은 예수님의 갈릴리의 사역은 거의 안 나와요. 그리고 유대 지방에서의 예수님의 사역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기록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요한복음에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도 4번이나 여행하셨음이 잘 나타나 있어요. 그리고 요한복음에만 유월절이 3번 나와요. 그래서 예수님의 공생애가 3년이었다는 것은 요한복음에만 나와요. 다른 공관복음서에서는 유월절이 딱 한 번 나오죠. 그래서 공관복음서만 보면 예수님의 공생애가 1년이었나? 이렇게 착각할 수도 있다니까요. 그런 면에서도 요한복음은 아주 중요한 거예요. 여러 가지 유익한 정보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 그리고 다른 공관복음서에는 들어있지 않은 가나 혼인잔치에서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사건이나, 그건 요한복음에만 기록되어 있어요. 니고데모 이야기, 그리고 사마리아 여인 이야기, 그죠? 그리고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이야기, 그런 이야기들이 요한복음에만 기록되어 있어요. 왜 그렇다고 그랬죠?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이시고 그분을 믿는 믿음으로만 생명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을 설명하기 위해서.